드디어 오늘은 미지의 서울 7화가 공개되는 날입니다. 오늘 공개될 7화를 보고 여러분과 함께 8화를 예측해보는 영상을 올리려 했는데 구독자분께서 제가 놓쳤던 부분을 말씀해 주셨어요. 총 12부작으로 제작된 미지의 서울에서 전환기를 맞는 지금 지난 6화와 이어질 7화의 가장 키포인트는 바로 미래와 세진의 등장과 호수랑 이충구의 대립, 그리고 진짜 베일에 쌓인 바람난 박수석과 그 바람의 대상이 누구인지 이 부분이에요. 시선을 넓고 고르게 봐야 드라마에서의 후킹 포인트에 낚이지 않고 진실을 찾아볼 수 있는 눈이 있는데 제가 월척이었던 것 같아요. 미지의 서울 작가님과 제작진분들이 뿌린 떡밥을 제가 야무지게 냠냠 물었던 것이죠. 물론 후킹 포인트에 착착 낚여야지 드라마가 더 재밌게 보이긴 해요. 우리가 보고 있는 건 스릴러가 아닌 미지와 미래의 진짜 인생과 사랑을 찾아가는 이야기니까요. 암튼 지난 영상에 올린 것처럼 바람녀는 MJ로 딱 찍고 나서 영상을 보다 보니 매 회차를 두세 번씩 봤는데도 이거 이거 바람은 얘랑 피웠구만, 미래만 불쌍하게 시리 하고 생각했거든요. 저처럼 생각하신 시청자분과 구독자분도 참 많으셨고요. 그래서 안미정이 나오는 포인트만 1화부터 6화까지 쭉 다 찾아보기도 했었고요. 잃어버린 제 시간. 그런데 지금 보니 다른 사람일 것 같아요. 7화 예고에 보면 박수석이 이제 곧 복귀한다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것과 동시에 사내엔 박수석이 해외에서 보낸 선물이 도착하고요. 거기에 안미정이 너무나 행복해하면서 선물을 보고 감동하기도 하고요. 또 회사 앞 로비엔 왼손 약지에 반지를 낀 여성이 미지가 회사를 들어가는 찰나에 오버랩돼서 비춰지죠. 이것 역시 낚시일 수도 있겠지만 누가 봐도 박수석의 아내로 예상돼요. 아직 박수석의 모습도 아내의 모습도 명확히 나오진 않았지만 박수석의 아내는 박수석 혹은 사내의 소문을 듣고 회사로 찾아와 미래의 뺨을 야무지게 두 번 때리고 간 인물이에요. 사실 자기 남편과 누군가가 바람을 피웠다면 제 생각엔 자기 남편을 때려 잡아야 할 것 같은데 보통 상대 내연녀를 때리곤 하죠. 불쌍한 우리 미래. 그런데 박수석의 복귀와 함께 박수석 아내가 마주한 인물은 순딩순딩 말랑말랑 미래가 아닌 유캔디 미지란 말이죠. 미지가 학생회장 최승현의 잘못을 알게 되고 했었을 때의 반응이나 경군의 마트에서 배추 던질 때 보면 쉽게 당할 캐릭터가 아니란 말이에요. 미지가 육상대회에서 발목을 다친 이후 방에 틀어박혀 꽤 오래 있었지만 할머니의 가슴을 울리는 말씀과 병환 때문에 번데기를 뚫고 나비가 되어서 나왔잖아요. 아직은 미지의 찬란함을 세상이 알아주진 않지만 다른 사람의 감정을 잘 읽고 누구의 마음도 열 수 있으면서 호락호락하지 않은 미지니까 박상영 수석 아내가 대화를 시작하면 아차 싶었을 거예요. 지난번 봤을 때만 해도 광화문 앞 회사 로비에서 수많은 사람이 보는 앞에 뺨세례를 했는데 미래는 그냥 힘없이 당하기만 했잖아요. 내가 진짜 바람녀예요. 잘 못했어요. 라는 동의의 뜻이 아닌 다수의 잘못된 소문과 막무가내 아주머니의 갑작스런 공격에 저항을 하지 못한 거예요. 하지만 박수석의 아내가 그때의 내연 당사자를 만났는데 물론 그때의 미래가 아닌 미지긴 하지만요. 당사자가 전혀 위축되지 않고 님은 누구세요? 라는 표정으로 쳐다본다면 벌써 시작부터 박수석 아내의 당황스러움이 눈에 선합니다.
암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면요. 박수석의 바람녀는 회사 내 다른 인물인 듯 싶어요. 회사에 바람피는 사람들을 보면 꼭 모두가 있는 자리에서 둘은 어색하게 있으면서 따로 뒤에서 호박씨 까면서 만나잖아요. 이번 박수석 역시 그랬을 가능성이 있는데 애꿎은 미래가 안미정에게 걸려서 타겟이 된 것 같아요. 박수석이 원하는 그림이 만들어진 거죠. 자기의 내연녀는 들키지 않으면서 반항을 할 수 없는 성격의 미래가 바람막이가 된다면, 물론 들키지 않고 쭉 갔다면 박상영 수석 입장에선 더 좋았겠지만 들키는 상황이 된다면 다른 먹잇감이 필요했던 거예요. 거기에 머리 나쁜 안미정과 그 옆에 바람잡이 동료들은 너무나 착한 미래를 몰아세웠던 것이고요. 그러면 우리가 회사 내 인물 중에 놓친 여직원은 이제 한 명으로 추려져요. 바로 이효경 선임이에요. 듣자마자 누군지 잘 안 떠오르시죠? 저도 그래서 놓쳤어요. 그런데 구독자분께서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더라고요. 미정씨 아니고 와이프 기준 왼쪽 배우 같은데 회의실에서 커피 나눠줬던 분이요. 처음 이 댓글을 봤을 때만 해도 미지의 서울 작가님과 제작진에 낚여서 안미정이라는 바늘을 물고 있는 터라 전혀 생각도 못했었어요. 그런데 그 전에 다른 분께서도 비슷한 내용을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찾아보니 이효경 선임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 어느 정도 씬으로 노출된 건 2화 회의실 장면이 대부분인데 아이러니하게도 이효경 선임이 TVN 등장인물 소개에 짜잔하고 딱 위치해 있거든요. 김수현 선임은 미래의 현따돌림의 한 과정 중에 위치한 사람이고 태희 역시 그러한 연장선상에 있는 인물이라 등장인물 소개에 있는 게 어색하지 않은데 이효경 선임은 커피 나눠준 게 다인데 등장인물에 배치되어 있어요. 실제 회의실에서 커피 나눠줄 때 두 분이 커피를 사오셨는데 이효경 선임만 올라와 있다는 건 뭔가 캐릭터가 확실히 배정되어 있다는 뜻이겠죠. 게다가 제가 못 알아뵈었는데 이효경 선임 배역을 맡고 계신 분이 심소영 배우님이시더라고요. 이분 그 전에 다수의 작품에서도 출연하셨던 분이고요. 어떠세요? 박상영 수석의 바람녀로 이효경 선임이 맞을 것 같죠? 이번 주는 세진의 본격적인 등장과 함께 이충구의 얄미운 덕 그리고 미지와 호수의 달달구리, 아참 미래랑 세진도 달달구리고요. 거기에 박상영 수석의 바람녀가 누구인지 찾아보는 7화, 8화가 될 듯 싶어요. 그럼 오늘도 본방사수 하시고요. 이따가 예고톡톡과 함께 다음화 또 예상해보도록 해요. 아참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예고톡톡.